존경하고 사랑하는 고창 군민 여러분, 고창읍 고수면 신림면 지역구인 박성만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조민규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고창 모양성제 및 고인돌 마라톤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주신 신덕섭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우리 군이 직면한 인구 위기의 또 다른 이면이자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생활 인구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생활 인구는 정주 인구 외에 통근, 통학, 관광 등으로 특정 지역에 체류하는 사람을 포함하는 새로운 인구 개념으로 우리 군의 활력을 가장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경제 성적표와도 같습니다. 현재 89개 시군구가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정부는 보통 교부세의 산정 기준에 생활 인구를 반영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군 생활 인구의 밝은 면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군은 2024년 10월에 주민등록 인구의 8배에 달하는 40만 명의 이상의 생활 인구를 유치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우리 고창이 가진 천혜의 자연과 유구한 역사가 방문객들에게 얼마나 매력적인지를 증명하는 자랑스러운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성적표 뒷면에는 심각한 불균형이 숨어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우리 군의 월별 생활인구 추이를 전국 평균과 비교한 데이터를 보면 이 문제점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바로 극심한 변동성입니다. 2024년도 월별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 고창군 생활인구는 24년 10월에 41만 명이었고 1월에는 19만 명으로 약 22만 명의 편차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반면에 전국 평균 생활인구는 24년 8월 38만 명, 1월에는 26만 명으로 약 12만 명의 편차를 보였습니다. 전국 평균과 비교했을 때 우리 군의 생활인구 편차는 10만 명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객이 집중되는 봄과 가을에는 전국 평균을 웃도는 수치를 기록하지만 한여름과 한겨울의 비수기에는 전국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숫자를 보여 높은 편차를 보입니다. 이는 우리 군의 경제 구조가 얼마나 계절적 요인에 취약하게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한철 반짝 특수에 기대는 불안정한 경제 구조로는 소상공인이 안정적인 삶을 보장할 수 없으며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결국 요동치는 생활인구라는 이 현실은 우리에게 명확한 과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치명적인 약점인 여름과 겨울의 깊은 계곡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 심각한 불균형을 해소하고 우리 군을 사계절 내내 활력이 넘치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 본 의원은 세 가지 방향의 전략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무더운 여름 맞춤 전략으로 특별한 경험과 교육적 가치를 제공해 비수기 골을 채워야 합니다. 7월과 8월 생활 인구가 많은 지역은 가평, 홍천, 보령, 양양, 태안 등으로 수상 레저와 해수욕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우리 고창도 해수욕장과 유네스코 세계유산 7가지를 보유한 곳으로 발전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휴가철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우리 군의 숙박시설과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연계한 프리미엄 체류형 관광을 전면에 내세워야 합니다. 다양한 체험을 즐기고 밤에는 쾌적한 시설에서 머무르게 하여 방문객의 체류 기간을 늘리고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해 소상공인의 수익성을 개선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진행하는 농촌 관광 가는 주간 사업을 벤치마킹한 고창 관광 주간 사업이나 전남 강진에서 추진한 여행 비용의 일부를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반값 여행 사업을 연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둘째, 방학을 맞은 대학생을 대상으로 지역 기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로컬 창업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현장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갖춘 예비 창업자와 창업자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로컬 콘텐츠 중점 대학 사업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실제 홍익대 세종 캠퍼스는 조치원을 기반으로 특색을 살린 콘텐츠 발굴을 추진했고, 장수군은 중소벤처기업 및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협력하여 장수 30일에 서머 프로젝트를 추진해 지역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도 고창식품산업연구원을 연계하여 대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살아있는 실험실이 되어주고 그들의 신선한 감각으로 고창의 매력을 홍보하게 만든다면 이는 미래의 관계 인구이자 서포터즈를 확보하는 것이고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셋째, 쌀쌀한 겨울에는 체온과 비움의 휴식을 선사해야 합니다. 겨울의 고창은 북적이는 관광지가 아닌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웰니스 목적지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일과 휴식을 결합한 고창 동계 재충전 프로그램을 제안합니다. 그 중심에는 우리 군 상하농원의 워케이션 공간이 있고 우수 웰니스 관광지 88선에 선정된 고창 웰파크 시티가 있습니다. 공공기관 및 기업을 대상으로 홍보하여 낮에는 조용한 환경에서 업무나 창작에 몰두하고 저녁에는 석정 온천에서 피로를 풀도록 합시다. 주말에는 한적한 선운사의 설경을 거닐거나 고창 치유의 숲에서 생각을 비워내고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역 특색을 갖춘 워케이션, 미식, 온천, 휴식을 하나의 흐름으로 엮어낸다면 우리는 번아웃에 지친 도시의 직장인, 새로운 영감을 찾는 예술가 등 양질의 휴식을 원하는 새로운 방문객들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과제는 명확합니다. 강점은 극대화하고 약점은 보완하여 요동치는 생활 인구를 연중 안정적인 생활 인구로 바꾸어 내야 합니다. 안정적인 생활 인구 유치는 안정적인 세수 확보와 수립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오늘 제안한 세 가지 전략을 바탕으로 집행부와 의회가 머리를 맞댄다면 우리 고창은 사계절 내내 사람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관광도시로 우뚝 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어느덧 고창이 오색 단풍으로 물들어 만추의 정취를 뽐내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견디는 나무만이 가장 아름다운 가을빛을 선물하듯 우리 고창군도 오늘의 현실을 직시하고 변화를 준비할 때 비로소 사계절 내내 빛나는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가정에 깊어가는 가을 단풍처럼 찬란한 행복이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2025년 11월 18일 고창군의회 의원 박성만.